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번에 진짜 믿을 수 없는 소식이 나왔죠. 이 손웅정 감독에 대해 가지고 뭐 이렇게 뭐 폭행을 당했다, 그리고 뭐 어떤 욕설을 들었다, 이런 것 때문에 고발하는 그런 이제 사태까지 있었는데, 고발했다라고 하는 학부모의 어떤 그 녹취록이 공개가 되면서 사실상 국민들 가운데 대부분은 손웅정 감독이 억울하고 이 피해의 그 가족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진짜 뭐 제가 그래도 그 가족이기 때문에 뭐라고 표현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뭐 깡패 같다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애가 뭐 전치 2주 정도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를 가르친 선생님 아닙니까? 그리고 또 이 애 같은 경우도 축구 선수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 선생님으로서 그거를 모시고 그리고 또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2주 정도가 나왔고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뭐 사과까지도 하고 합의금까지도 주겠다라고 하는 것도 그것도 좀 오반데, 그렇게 주겠다라고 한다면 아이고 됐습니다 선생님, 앞으로 더 잘 부탁드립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조심해 주십시오 라고 그냥 넘어갔으면 되는 문제를 5억 원을 요구하면서 돈을 뜯어내겠다라고 하는 녹취록이 공개가 되니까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는 이게 깡패지 뭐 다른 게 깡패겠습니까? 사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다 끝난 것이라고 생각이 됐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 학부모라고 하시는 부부 두 명이 또 언론 인터뷰까지 하면서 아니다, 우리는 억울하다, 손웅정 측의 언론 플레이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어가지고 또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녹취록이 공개가 됐다면 이 지금 아버지 측에서 어떤 식으로 반박할지 뻔할 뻔짜다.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짜깁기 된 녹취록이다라고 주장할 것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놀랍게도 정확하게 똑같이 이 지금 피해 부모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주장하고 있더라고요. 누구를 보고 그거를 따라하는 거겠습니까? 뭐 제가 보기엔 뻔할 뻔짜입니다. 정치권에 있는 그 뻔뻔스러운 인간들을 보면서 이 지금 피해 부모라고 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따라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실제로 이번에 이런 식으로 언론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사진 한 가지 좀 보여주시면은요. 이분들은 억울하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집사람하고 저하고 파렴치한 돈 뜯어내려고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부모가 됐다라는 식으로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녹취록이 공개된 거를 봤을 때 우리가 짜깁기라고 하는 표현을 쓰려면은 뭐가 성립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나는 성제준을 좋아한다. 그리고 철수도 좋아한다. 아니지. 나는 성제준을 좋아한다. 그리고 철수는 싫어한다. 이게 원래 문장이었는데 이거를 갖다가 짜깁기를 해가지고 교묘하게 뭐라고 바꿔버리는 거예요? 나는 철수를 좋아한다. 성제준은 싫어한다. 이렇게 됐었을 때 이거를 우리가 짜깁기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문단의 어떤 순서를 갖다가 확 그냥 바꿔버려가지고 A는 B다라고 얘기했던 게 A는 C다라는 식으로 되게 된다면 그게 짜깁기가 되는 것이지, A는 B다라고 하는 걸 구구절절 몇 가지를 다 써놨는데 그거를 다 공개할 수는 없으니까 전체적인 맥락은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결론은 똑같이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요약하는 거를 가지고 짜깁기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툭하면 정치인들에서 그런 식으로 주장을 하거든요. 녹취록이라고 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나오면은 제일 먼저 반응하는 게 뭡니까? 무조건 일단 짜깁기래요. 무조건 일단 조작됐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 지금 피해 부모라고 하시는 분도 똑같이 지금 주장을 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우리가 했던 얘기는 요로 요로 요로이기 때문에 요로 요로 요런 식으로 이거는 조작이 된 거야 라고 얘기하지 못하죠. 왜? 그거는 사실이 아니니까. 자기들이 분명히 5억을 요구했다라는 게 명명백백하게 녹취록을 통해서 확인이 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반박하지는 못하고 그냥 앵무새처럼 무슨 얘기만 반복하는 겁니까? 짜깁기 된 거야, 조작이 된 거야, 이런 얘기밖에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보니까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습니까? 정확하게 그냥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아버지 측에서 짜깁기 된 내용이다라고 반박은 하지만 구체적으로 뭐가 어떤 식으로 짜깁기가 됐고 뭐가 도대체가 오류라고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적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 보여주시죠. 바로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합니까? 해당 녹취록, 이번에 공개된 녹취록은 불법으로 녹취된 대화이고 본질에서 벗어난 여론몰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내려주셔도 됩니다. 제가 이 부분은 꼭 지적을 하고 가고 싶은데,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저랑 만나가지고 대화를 해요. 저랑 둘이서 지금 대화를 합니다. 근데 제가 그 대화 내용을 갖다가 이분한테 알려주지 않고 녹취를 했어요. 그거 불법이냐? 불법이 아닙니다. 뭐가 불법이 되는 거냐면, 제가 만약에 이 대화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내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 두 사람이 하는 얘기를 갖다가 가가지고 내가 얘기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녹취를 해. 그러면 그거는 불법이 맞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증거 능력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조금 더 예민하게 해석을 한다면 우리 둘이 대화를 하는 거에 다른 사람의 대화, 제3자의 대화가 같이 끼어들게 된다면은 그거를 제가 만약에 얘기하지 않은 상태에서 녹취를 한다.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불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증거 능력이 인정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두 사람의 대화가 아니라 제3자의 대화까지 같이 섞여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근데 이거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변호사가 상대 측과 만나가지고 합의금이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는 양자 간의 녹취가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변호사가 이 대화의 주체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는 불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녹취록에 대해 불법으로 녹취된 대화다라고 하는 거는 전혀 법률적인 근거가 없는 얘기인 것이고, 한마디로 이 부모의 언론 플레이에 불과한 것이죠. 그러면서 계속 뭐 본질에서 벗어난 언론 플레이다 이런 그냥 하나만한 얘기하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녹취록에 나왔던 얘기 중에 나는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거는 거짓말이다 라고 얘기하지 못하신다면 언론 플레이하는 거는 JTBC나 뭐 이런 식으로 방송에 나와가지고 인터뷰하시는 거, 이거야말로 언론 플레이 것이고, 지금 그 아동 측에서 제가 보기에는 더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걸로 보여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아까 전에 방금 그 기사 다시 한번 좀 보여주시면은요.
솜방망이 처벌받고 끝내려고 하는 심상인데 장난 섞인 대화를 임의로 편집해 피해자 가족들을 사회적으로 고립시키려 하고 있다. 5억 원을 요구했다라고 하는 게 논란의 핵심인데 그 5억 원에 대해 가지고 지금 이 아버지 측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장난 섞인 대화. 장난으로 자기가 그냥 5억 같은 거를 제시한 거에 불과한 것인데 그거를 짜깁기 해가지고 진심으로 얘기한 것처럼 편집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정말 그럴까요? 저는 잘 이해가 잘 안 되는데 그 다음 사진도 계속 기사 좀 보여주시면은 손웅정 감독 측에서 처음부터 제시했던 게 얼마래요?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을 제시했대요. 뭐 근데 이분 주장에 따르면은 손 감독의 그 아들이죠, 그쵸? 손 감독의 아들과 그다음에 코치까지 해가지고 조사를 받고 난 뒤에 자기한테 사과하러 왔는데 손웅정 감독 본인은 이제 안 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500에서 2천만 원을 제시하길래 자기가 얼마나 사람을 우습게 알고 가볍게 봤으면 단 한 명도 제대로 된 사과도 없이 나한테 이런 조건을 달면서 합의를 하자고 하는 거냐라고 화가 나가지고 5억 원 주시든가요 라고 얘기가 거기서 나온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분의 지금 이 아버지 측의 얘기가 사실이 되기 위해서는 정말로 그냥 감정이 욱해가지고 아 그냥 막 그러면 5억 주시든가요 라는 식으로 비아냥거리듯이 얘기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식의 녹취가 이루어져서는 안 되겠어요? 이런 식의 녹취가 있을 수는 없겠죠. 녹취록에 어떤 얘기가 있었습니까? 다음 거 보여주시면은요. 돈이 없다. 5억 정도는 내가 제시한다라는 게 도저히 말이 안 된다라고 손 감독 측에서 얘기하니까 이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그런 거 모르겠고 나 봐주는 변호사가 이땡땡 변호사야. 여기서는 이제 녹취록이니까 이게 이제 X표 처리가 됐지만 실제로 이름도 거론했었습니다. 이땡땡 변호사다. 판사장 출신 아시죠? 라고 하면서 협박성으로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축구협회까지 얘기를 하면서 축구협회도 뭐 어떻게 될 거 같냐? 자격증 정지가 되거나 취소가 되지 않겠냐? 아, 내가 그거 모르겠냐? 그러면 5억이든 10억이든 그게 아깝나요? 아깝나요? 이렇게 녹취록에서 얘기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장난식으로 그냥 웃으면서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비아냥거리듯이 얘기하는 겁니까? 내가 아는 변호사가 말이야, 이땡땡이라고 하는 변호사 있어. 그 사람 판사장 출신이야. 당신 알지? 내가 그 사람한테 얘기해가지고 이거 하면은 어떻게 될지 알지? 라고 하는 식으로. 축구협회 당신 알지? 근데 축구협회에 이거 신고하면은 자격증 정지가 되거나 취소가 될 텐데 5억 10억도 아까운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비아냥거리면서 장난식으로 하는 얘기입니까? 국민 알기를 진짜 바보로 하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없습니까? 또 다음 녹취로 보여주시면은 사람이 어떻게 되더라도 1억 정도를 받고, 그리고 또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어떠냐, 20억 정도를 주기도 하고 30억을 그런 식으로 주기도 하지 않냐, 그리고 비밀 유지까지도 내가 해주겠다라고 하니까 5억 10억 이 정도는 아까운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장난식으로 그냥 얘기를 하는 겁니까?
저는 진짜 너무 소름이 끼쳐요. 일반 지금 시민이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연예인도 아닙니다. 뭐 박수홍 씨의 뭐 아버지 어머니가 뭐 논란이 있었고 또 장현주 씨의 어머니가 뭐 논란이 있었고 박세리 씨의 아버지가 논란이 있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본다면은 전부 다 유명인들과 관련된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학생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 어머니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일반 일개 시민에 불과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소름이 끼치는 게 그건 거예요. 대한민국 사회가 유명인들, 정치인들의 그런 모습이 유명인들한테까지 전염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정치인들의 그 뻔뻔스러운 모습이 누구한테까지도 똑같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까? 일반 시민들한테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누구 막 저리 가라 정도예요. 뭐 야당 대표가 누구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 저리 가라 정도로 얼마나 뻔뻔하게 얘기하냐. 다음 기사 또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미 이렇게 된 게 아이에 대한 2차 가해가 발생한 것이다. 처음에는 진짜로 활발하고 웃음 많고 애교 많던 아이였는데 솔직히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지금 아버지가 얘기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게 이 아버지한테는 너무 죄송한 얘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냥 애 팔고 있는 거, 애를 지금 팔고 있는 거밖에 안 느껴지거든요. 왜? 녹취록에서 아버지라고 하시는 분, 본인 스스로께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은요. 녹취록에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아이를 계산하면 1,500만 원이 맥시멈이다. 아이한테 보장할 수 있는 금액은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건 나도 알다. 그러나 이거는 뭐다? 특이상황 아니냐. 아이로 계산해 봤을 때는 보상금, 그 협상금이라고 하는 게 1,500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건 내가 알고 있다. 하지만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특이사항 아니냐. 아버지가 지금 얘기하는 특이사항이라는 게 뭡니까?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다라는 거예요. 손웅정 감독이. 손흥민 선수가 이적료만 해도 막 3천억, 4천억 가까이가 되는데 5억 그게 아깝냐. 내가 이런 식으로 기사 내고 내가 어떤 식으로 작업하게 된다면 손흥민 선수한테도 피해가 가게 될 것인데 그런 특이사항을 생각해 봤었을 때 이게 5억이 아깝냐. 방금 전에 나왔던 아이로 계산하면 1,500만 원이다라고 하시는 분, 그것뿐만 아니라 아이에 대한 피해는 다 지났다라고 본인 스스로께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이에 대한 피해는 다 끝났고 누구의 지금 피해를 얘기했었어요? 부모의 피해를 얘기했었잖아요. 부모가 도대체 무슨 피해를 받고 아이의 피해는 다 끝났다라고 얘기하셨던 분이 이제 와서는 뭐 하는 거예요? 아이에 대한 2차 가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진짜로 처음에는 활발하고 웃음 많고 애교 많던 아이였는데 지금만 치료가 필요하다. 누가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그 아버지께서 지금 그렇게 만드시는 것 같은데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리시고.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다음 기사 보여주시면은요. 아카데미에 등록하기 전후 손웅정 감독을 본 적이 없고 학생들을 거친 언사 등으로 혹독하게 훈련한다는 합의나 동의도 받아본 적이 없다. 다만 등록 당시 아카데미에 근무하는 직원이 감독님이 좀 엄하고 거칠긴 하지만 걱정하실 일은 아니라고 말한 게 전부다. 그러면 그게 전부여야죠.
뭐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면? 무슨 뭐 합의서라도 받아야 됩니까? 애가 그 무슨 뭐 축구 수업을 지금 받으러 와가지고 우리 감독님께서 엄하게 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약간 좀 욕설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률적인 문제를 삼지 않을 것을 내가 동의합니다라고 합의서라도 받아야 됩니까? 당연히 그 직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근무한다라고 하는 그 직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얘기 해준 걸로 충분한 거죠. 우리 손 감독님께서 좀 엄하고 거칠기는 하지만 아이에 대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진정성 있게 가르쳐 주실 겁니다. 그 정도 얘기였으면 충분했던 것이지. 무슨 뭐 이제 와가지고 야, 내가 손웅정 감독을 직접 본 적이 없어. 학생들한테 거친 언사 등으로 혹독하게 훈련한다라는 걸 합의나 동의를 받아본 적이 없어. 뭔 지금 개수작을 부리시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뭔 놈의 합의라 뭔 놈의 동의가 필요합니까? 당연히 그냥 직원이 와가지고 그 정도 얘기해 주시면 충분한 것이지. 축구 수업이고 스포츠고 그리고 지금 대회를 준비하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손 감독이 조금 거칠게 할 수도 있다. 그 정도 얘기해 줬으면 충분한 것이지. 무슨 뭐 법률적인 뭐 합의서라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앉아 있습니까? 저는 이 부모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난 주말 동안에 이 손웅정 감독 측의 녹취록이 공개가 되고 누가 보든지 간에 파렴치한 부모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반성을 하고 자기에 대해 가지고 아, 좀 죄송합니다. 그리고 애도 지금 어떻게 보면 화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진심으로 애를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언론 인터뷰를 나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사과하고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아, 이런 식으로 뭔가 물을 일으켜서 죄송하다라고 끝내는 게 애를 생각하는 부모의 모습이겠죠. 진짜 돈독이 올라도 이렇게 오를 수가 있는지. 정치인들이 보여줬던 그 뻔뻔스러운 모습이 연예인들한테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한테도 이렇게 나타나는 거에 정말로 저는 경계를 하고 정말로 걱정이 됩니다. 손웅정 감독 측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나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들에 대해서 명백하게 법적 조치를 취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